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중간쯤 가시면 아, 저번에 먹었던 거 맞네라고 하실 거예요.
나 사진 있어. 기다려보세요.
잊지 마시고. 야키모노 3개요.
모르지. 근데 내가 좀 되게 짜증이 나는 게 비싼 거고 뭐 형 때문에 둘이 온 거예요.
와사비를 좀 생각한 것보다 좀 여유있게 넣어서 비벼 드세요.
언제 잠시 try했어. 너 대신 내가 가는 건 어때? <laughs> 너 수양이랑 밥 먹으면 되는데.
어떤 맛이 나는지요?
들어오자마자 내가 막 샤워도 막 하면서 이모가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사비 올려서.
랍스타 좀 보여주세요.
나오라고. 어? 나오라고 그러는 거야. 완전 마구린 거지. 그래서? 근데 지금 문제가 있어.
이건 나까오찌 안에 들어있는 거.
나중에 조절제 해놓은 다음에 나중에
이건 랍스타 사시미 준비하겠습니다.
얘는 그냥 해결을 해야겠어. 거기 말이에요.
사진 찍으시나요?
지금 얘기를 왜 했대? 얘기 안 하고 할 거면 그냥 그냥 왜 그만은 문자
불합판 언제 나와?
21일 72년 10월 28일.
샤리또 소리 주세요.
사업 안 되는 걸 쫓아내셔가지고 일단 좀 덜하지.
직원들이
있는 그대로 그냥 드시면 됩니다. 와사비 싹 올려가지고 있는 그대로 그냥 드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처음에 이게
서우가 아,
다 탈 수 있을까 근데?
어,
다 찍어주세요.
아.
제주도에서 온 놀러 온 녀석인데 잡혔어요.
해빈이라는 국물 요리 올려드릴게요.
안 들었어? 캐빈. 응. 응. 그리고 헤빙.
이게 베스트셀러잖아.
참치에 금조금이는
네가 알려줘. 어.
핑하지.
그러면 여기 와 있어? 여기 가 있어? 가 있어? 그 사람 즐겁잖아.
지금 말이 필요 없어요.
근데 그 또래는 내 앞에 있어, 지금.
<laughs>
주도로입니다.
주도로.
아닙니다.
주도로.
저번에 되게 맛있게 드셨어요, 진짜.
굉장히 좋아졌어? 오.
진짜 봤어?
오랜만에
그 효성 용산이
아오리까.
우리는
에라 모르겠다 이랬더니. 에라 모르겠다. 하고 자고 막 이래가지고 나도 몰라보고 하니까 컨텐츠
잡아서 드릴게요.
그럼요.
오래 지내시셨어요?
음.
프랑스.
이사키 된장이 나오겠습니다.
이거는 내 친구가
자, 셰프님 아짜아짜 4개 부탁드립니다.
유명한데 이게 벌어졌어. 아니 이제 벌어져 있는데 잘 이렇게 돼 있어서 내가 몰랐던 거지. 오자마자 이렇게 된 거야. 그래가지고 내 친구가 이거 공부를 학원을 보내는 사람이 없으니까 근데 이 공부한 정보가 걔한테 되게 유용한 거야. 그랬더니 그래서 걔는 나한테 내가 해줄 일이면 그럴 일이 걔가 그랬더니
우니노리 3개요.
하는 것처럼 겸손하게 내 학원을 보내진 않아.
그럼 되게 힘들 것 같아. 진짜 너 지금 엄마 입장에서 진짜, 진짜 그때로 돌아와겠어.
그래, 알겠습니다.
좀 어떻게 엄마랑 한 시간 통화해.
거기다 계속 넣으면은 걱정이야. 나는 나를 까불란 말이야.
이제 더 놀라운 일이야.
그때 내가 너무 힘들대. 그러니까 나는 만약에 내가 가보니까 전라도가 제일 좋더라. 지리산 있잖아.
아, 내일 뭐예요? 내일 또 복귀 운동하겠는 거.
그런 거 좋아해.
와, 진짜 저번에 한 한 달 쉬면서 아씨.
그런 건 아닌데 처음에 그 군대 갔을 때 그때 좀 맞으면서 배워가지고 그때 한번 좀
지금 마시면서
그냥 뭐.
한때는 이제 처음에는 그 지인
쪽팔리게.
딸 바빠졌는데 딸 챙길 게 더 많아졌는데. 그러니까 땡짜였고 지금은 아 못하겠어. 마지막 부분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남편 마지막 싸우고 다니지 옛날에.
잠시만요, 씨.
아직 괜찮았죠?
아, 엄청 맛있어.
아, 아저씨 좋아하시니까. 아직 사이즈 괜찮으셨어요? 좀 너무 헤비하지 않으셨나요? 아직 사이즈 너무 헤비하진 않으셨나요?
아니 오늘 내가 이 눈에 대한 이 개념이 뚜렷해서
오늘도 안
아 맞아요. 엄청 영화
마키노리 다리마에 가길게요.
걔를 보면
식사량 좀 어때요? 식사량 괜찮으세요? <laughs> 오늘 꽉 찼죠? 벌써 막 좋아하시는데 철저히
감사합니다.
우리 남편이 선이 없어.
건강 조심하세요.
<laughs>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아주 좋습니다. 자, 솔직히 아끼는 손님한테 주말에 오시란 말을 못 하겠어요.
저는 토요일, 일요일은 근데 저도 주말에 잘 안 오니까.
이번에 그 학교에서
왜냐면 나도 너무 나는 뭘 더 챙겨드리고 싶어도 밀리부재를 하고 있고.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